아, 계절이 바뀌었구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년째 JTBC에서 라이징 중인 아나운서 김하은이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강지영 선배님의 뒤를 이어서 유튜브에 입성을 하게 됐습니다. 손뼉! 아니 제가 그렇게 그렇게 1년 전부터 유튜브 하고 싶다고 노래를 노래를 불렀는데 꿈은 이루어집니다. 대한민국! <laughs> 아니 근데 제 의복이 왜 이 모양이냐? 저희 콘텐츠 제목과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선 최고의 의술을 집대성한 책 뭐죠? 동의보감! 저희는 여기서 동을 먼으로 바꿔서 먼의보감. 이게 무엇이냐? 재테크 고수분들을 찾아다니면서 노하우를 전수받아서 한자 한자 이 책에 기록해 나가겠다 해서 붙인 게 바로 먼의보감. 오늘부터 이 소인이 직접 써내려가 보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오늘 만나볼 고수 누구예요?
여기 적혀 있어요.
<laughs> 준비를 많이 했네. <laughs> 자, 오늘 만나볼 고수 이름 김태완, 분야 주치, 특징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 1등 장원이요. 특징 2, 20대 건물주? 한옥을 소유했단 말이오. 좌우명 투자의 멋에 취하라. <laughs> 투자의 멋에 취한 분이신가 보. 아, 일단 주식투자대회에서 1등을 했다고 하니까 주식 관련된 사람이 아닐까 싶거든요.
사장님은 주식 잘하고 있어요?
아니 저는 뺀 지가 <laughs> 언젠데 요즘은 거의 쳐다도 안 보죠. <laughs> 저는 뭐 주식에 발을 뺀 지 오래됐고 조선시대 사람으로서 사실 주식이 너무 어려워서 저 같은 사람은 따라가기도 힘들다고 생각하지만 20대에 주식으로 성공해서 건물까지 살 정도면 분명히 뭐 만나볼 가치가 있는 선생님일 것 같거든요. 그럼 주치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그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참 신기한 데 사시는구만. 주치 선생님 계시옵니까? <laughs> 아니 너무 컨셉 아니야 진짜. 주치 선생님 <laughs> 좀 들어가도 될까요?
예, 들어오세요.
아니 그나저나 이 주치라는 거는 뭐요?
아픈 주식을 이제 치료해줘야 되기 때문에 주식치료의의 줄임말이요.
그러면은 결국 의사라는 거요?
의사는 아니고 닥터가 될 예정입니다.
뭔 소리예요?
박사학위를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박사학위가 있어? 박사학위 이미 있는 것도 아니고 받을 예정이라고요? 근데 그러면 전공이 지금 경제학 박사인가요?
화학공학 박사입니다.
아니 경제학 박사도 아닌데 전문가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오? 제작진이랑 얘기를 좀 하고 올게요. <laughs> 아니 신뢰가.
그 박사라는 거 거기에 연연하지 말고 여기 있는 이력을 한번 읽어보시오.
20대의 건물주? 아니 뭐 주치의 선생님 인물을 보아하니 같은 사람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이 이력을 봤을 때 너무 고수란 말이지. 연배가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30입니다.
93년생이요? 우리 갑이에요. 아니 우리 갑이에요. 아니 근데 93년생, 나랑 똑같은 93년생인데 아니 도대체 20대 건물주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다 주식 투자로 된 거예요?
주식 투자가 메인이었습니다.
그 건물이 어디에 있는데?
신림동 쪽에 작은 이제 건물이 두 개 있습니다.
두 개나 있다고요? 미쳤다. 실전 투자대회 1등이라는 이력도 있던데
1억 리그에서 수익률 1위를 했었어.
작년에?
2020년도 마지막 대회였어.
1억으로 시작해가지고
1억 7천 정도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정리 다 됐을 때 7억 좀 넘었었어.
미쳤다.
361%?
근데 솔직히 작년에는 장이 아주 좋았지 않소?
그렇소.
근데 올해는 장이 진짜 안 좋아서 진짜 나를 비롯해서 이 작은 코 다친 사람들이 어마무시한 게 많잖소. 올해는 설마 성투를 못했겠죠?
올해도 어지간한 직장인들의 연봉 정도를 월간 벌어가고 약간 그런,
아니 일단은 증거를 물증을 대시오.
한번 이렇게 쓱 보면은
5,826만 7,392. 이게 지금 한 달 동안 1 1달 동안 1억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5,800만큼의 수익을 낸 거잖소.
한 달 정도의 기간이요. 그래서 아까 내가 직장인들 연봉 정도를 번다고 하지 않았어.
내 연봉보다 높소. <laughs> 내 연봉보다 높아. <laughs> 아니 나 안 되겠다. 나 먼의보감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탈출할 거야. <laughs> 아니 근데 활동명이 아포카도라고 하던데
우리 래퍼들 본인 실명이 있고 rap name이 있는 것처럼 트레이더들도 본인 실명과 trading name이 따로 있어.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냥 카도라고 불러도 되겠어?
줬어.
오케이. 카도님, 오늘 우리 둘이서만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뭐 누가 있죠?
원래 이 먼의보감은 재테크 고민이 있는 사람들의 사연을 받아서 처방을 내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사연자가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사연을 듣고 카도님이 처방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빨리 사연을 읽어보겠소.
제목, 2021년 4월 19일이 마지막 매수. 주식 어플 비밀번호도 까먹었다는 20개월째 주식 방치녀, 이대로 괜찮을까? 안녕하세요. 2021년 4월 19일에 마지막으로 매수를 하고 20개월째 주식을 방치하고만 있는 20대 여자 직장인입니다. 코스피 떨어진다는 소식에 굳이 안 들어가고 싶기도 했고 시간이 흐르니까 자연스럽게 비밀번호를 까먹게 되더라고요. 5번 이상 틀리면 영업점을 직접 찾아가서 풀어야 한다길래 포기하기가 일쑤였습니다. 최근에는 폰을 바꿨는데 증권 앱을 새로 까니까 계좌번호부터 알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ISFP인 저에게는 알아보기가 너무나도 귀찮은 일. 하지만 며칠 전 출연하기 전에 꼭 열어보셔야 한다는 제작진들의 성화에 미루고 미루다가 열어봤습니다. 수익률은 마이너스 27.2%라고 뜨더라고요. 누구는 선방했다, 누구는 고점에 팔았으면 차 한 대 값은 벌었을 거다, 왈가왈부가 많은데 저 투자 잘 못하고 있는 걸까요? 이 매수 기록이 여기 있어. 세 종목이 있는데 2000년 3월 2일에 카카오를 매수를 했고 2021년 2월 15일에 삼성전자를 매수를 했고 2021년 4월 19일 마지막 매수 네이버를 매수를 했던.
이분 매매 내역을 보면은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 35,000원 정도의 매수를 하신 것 같고, 그리고 고점으로 가보면은 17만 원, 거의 500% 이상 찍힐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 그런 걸 놓친 부분이 많이 아쉽겠다.
그쵸? 이런 거 놓친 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너무 귀차니즘이 심하다.
하수다?
사람이 이제 숨쉬기 귀찮아지면 죽어야 되잖아요.
그럼 죽어야 된다고?
돈을 가지고 이제 숨 쉬는 게 귀찮아지면은 이제 주식을 하지 말아야 된다.
아,
지금 삼성전자도 거의 마찬가지인데 산 가격은 83,000원 정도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뭐 본절로 나올 수 있는 탈출 기회를 줬던 적도 있고 약손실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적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기회를 다 날리고 지금 하락장을 다 그냥 그대로 맞은 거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46만 원까지 찍었었으니까 한 15% 정도 수익이 났었던 종목인데 지금 반토막이 났으니까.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인 게 또 본절 자리를 만들어 줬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또 횡보하면서 최소 손실로 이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주긴 줬었어요.
그러면 이 사연자분은 주식 방치하기를 잘한 거다 못한 거다라고 딱 판단을 내리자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소?
최선은 아니지만 최악도 아니다. 더 잘하는 거는 위에서 팔고 밑에서 하는 거였겠지만 이것도 나쁘지 않았다. 왜냐면 주식시장에서 사람들이 제일 못하는 게 뭐일 것 같소?
과감하게 파는 시점.
과감하게 파는 것도 잘 못하지만 손절을 하고 나서 본인의 욕심을 참는 걸 못하고, 1,000만 원을 베팅했는데 900만 원이 돼서 나왔어. 100만 원 찾고 싶지 않소.
그치.
그 손실을 메우려고 급등주를 찾아다니게 돼요.
아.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가 지금 네이버처럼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굉장히 많은 개미들은 테마주, 급등주, 소위 말하는 세력주에 쫓아가서 떨어지면 손절, 떨어지면 손절, 이런 식의 반복을 통해서 본인의 계좌를 망가뜨리고 있었어. 그러지 않았다는 거에서는 최소한 낙제점은 확실하게 면했다.
이렇게 저희끼리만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 직접 사연자를 만나봅시다.
만나보죠.
사연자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투자는 하고 싶은데 매수하는 것도 매도하는 것도 너무 귀찮은 귀찮이입니다.
귀찬이요?
네, 귀찮이요.
귀연이 동생이신가요? 사연자님, 언제까지 방치하려고 하셨었어요?
네. 카도님 만나는 거 아니었으면 한 1년은 안 열어봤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엔 1년이 아니에요.
아예 그냥 내가 알고 방치한 게 아니라 1년 안 열어봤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계좌가 올라갔다면 그땐 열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안 보니까 올라간 줄도 몰라요.
그 정도면 이제 유기를 했다.
일단 카도님이 질문이 있으시다고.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어떤 기준으로 지금 이 종목을 사셨는지.
그냥 제가 네이버 맨날 검색할 때 쓰고 네이버 쇼핑도 제일 좋아하고 그리고 QR 체크인이 나오는데 이건 전 국민이 다 쓴다 그래서 샀고요. 카카오톡도 제가 맨날 카톡 쓰잖아요. 그래서 안 망할 것 같아서 샀어요.
카카오랑 네이버는 뭐 지금 말씀하신 거대로면 좀 이해가 되는데 삼성전자 왜 사셨어요?
<laughs> 그때 약간 온 국민이 뭔가 삼성전자 사야 된다 이렇게 말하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이건 뒤처지면 안 되겠다 하고 그냥 무지성으로 사버렸어요.
분석을 해보겠소. 삼성전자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이 세 종목은 다 대형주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들은 아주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요?
그리고 한번 제가 선을 그어볼게요. 쭉 이렇게 그어보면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 폭이 일정해요.
그쵸? 꾸준히 좀 특정한 폭 안에서 주가가 움직였다가
근데 갑자기 튀어올라.
이런 게 이제 overshooting이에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면서 원래 이 종목이 있어야 되는 주가 범위가 있는데 그 주가 범위를 뛰어넘는 거죠. 엄청난 초대형 회사는 이익이 그렇게 급증하기가 쉽진 않아요.
왜요?
매년 아이폰 바뀌죠. 매년 갤럭시 바뀝니다. 그게 이 추세 안에 다 반영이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서 추가적인 혁신이 나와야 돼요. 삼성전자가 갑자기 애플의 감성을 갤럭시에 담았습니다. 그 정도의 혁신이 아니고서야 이 overshooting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다. 근데 이 자리에 딱 매수하신 거예요. 이런 overshooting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했던 거죠.
그러네. 근데 이게 사실 우리는 이렇게 지나온 흐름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예측도 어렵고 이 흐름 자체를 읽는 게 너무 어렵단 말이지.
그 당시엔 모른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걸 해야 돼요. 이 가격 밑으로 깨지면 나는 팔 거야 라는 약속을 스스로 하는 거예요. 과거 이 종목의 흐름들을 토대로 이렇게 될 거야 라는 예측은 할 수 있지만 확신은 할 수 없거든요.
그러면 그 예측에 대해서 본인이 분석을 했으면 그 예측을 신뢰하려면 자신이 자신이랑 한 약속은 지켜야죠. 근데 그 약속을 안 지켰으니까 이렇게 된 거죠. 약속을 안 했거나.
그러면은 이제 사연자님에게 처방을 좀 내려주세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거, 그런 거 좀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처방을 드리자면은 이제 이슈 팔로잉을 확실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슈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뭐 예를 들어 카카오는 화재가 났었고 그 화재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들을 짜야 될 거고, 그리고 카카오가 보유한 회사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 중에 어떤 애가 상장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 이슈를 다 알고 있어야만 높은 승률을 보이겠죠. 내가 생각했던 것대로 가는지 혹은 내가 생각하는 것대로 가지 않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대부분의 경우에 호재가 발생하면 상승하고 악재가 발생하면 하락해요. 뭐 예를 들어 정부 규제라던가. 네, 게임 예전에 게임 규제하니까 게임이 갑자기 훅 찌그러들고, 그런데 어떤 호재가 발생했다?
게임처럼.
항상 주가가 상승하는 건 아니고요. 어떤 악재가 발생했다 그래서 항상 주가가 하락하는 건 아니에요. 카카오랑 네이버랑 둘 다 인터넷 기업이잖아요. 근데 카카오 최근에 화재가 있었을 때 네이버가 반대 수혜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악재여도 내 주식에 좋은 영향을 줄 때가 있고 악재인데 진짜 안 좋은 영향을 줄 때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악재인데 이미 너무 많이 반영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회사가 매출이 절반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까보니까 마이너스 20%인 거예요. 마이너스 50%로 생각한 거 기준으로 하면은 악재가 해소됐다라고 판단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경우엔 또 시장이 좋은 호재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거는 결국 공부와 경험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